오전 예배 그 이어가지고 그 우리 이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무엇을 기도할 것인가, 또 특히 우리 자신을 위해서 무엇을 기도할 것인가 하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다시금 간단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기도하는 거 있죠. 이 기도는 바로 우리의 특권입니다. 이 그리스도인의 특권이거든요. 그래서 기도할 때는 그 빌립보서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서 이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감사해야 된다. 기도할 수 있다는 것 자체를 감사하면서 늘 기도 자리에 나와야 된다 하는 그 자체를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기도 자체는 무엇으로부터 출발하는가? 하나님의 인식이에요. 이 하나님의 인식으로부터 출발하거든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또 하나님은 정말 절대적인 그런 이 뭡니까 능력을 가지고 계신 그런 분이다. 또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들어서 응답하시는 분이다 하는 이 인식 자체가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기도문으로 가지고 여러분들 자녀들을 위해서나 이 기도할 때는 뭐냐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대목 자체는 뭐냐? 우리 자녀들 자체가 하나님이 계신 것. 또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체험하고 경험하게 해달라고. 또한 내가 이 세상에서 사라지고 그들이 혼자 남았을 때도 그들에게는 여전히 하나님이 계시다. 하늘에 계신 능력의 하나님이 계시다 하는 것을 확고하게 인식하게 해달라. 이거 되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돼요. 우리 아이들한테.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를 아이들한테 무, 무엇을 남겨줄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인식만 정확하게 남겨주면 우리는 성공한 거예요. 그러면은 뭐냐니까 우리는 아무 힘없고 나약하지만 또 우리는 이 세상에 살다가 또 우리는 떠나야 천국에 가야 될 사람이지만 남겨진 아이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뭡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런 개념이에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부분 자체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뭐 이야기다, 그죠? 아주 중요해요. 우리가 이제 기도할 때 보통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영광 돌리고 이러는데 앉아서 딱 그걸 하려고 그러면 생각이 잘 안 나요. 그런데 그 모든 것 자체에서 가장 핵심이 뭐냐 이야기입니다. 그 가장 본질적인 문제가 하나님은 거룩 그 자체고 하나님은 영광 그 자체인데 하나님의 이름이 이 불신자를 통해서 좀 이 모욕을 받고 이러면 참 괜찮죠. 그런데 뭐냐, 성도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고 성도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이름 자체가 거룩이 손상되는 거예요. 이 원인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보다 성도가 나쁜, 나쁜 사람들이란 말이냐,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항상 성도가 되면 정말 이, 이 대적하는 그런 무리가 있는데 다 이렇게 방해하는 무리가 있는데 그게 사탄이에요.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 이름의 거룩성을 이렇게 떨어뜨리려고 그래요. 뿐만 아니고 하나님의 그런 영광을 끊임없이 이렇게 우리를 통해서 뭡니까? 이렇게 뭡니까? 이름을 더럽히려고 하거든요. 그것이 가장 하나님하고 우리 사이를 이간질하는 가장 중요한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사탄의 그런 속성이 이간질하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자녀들이 만약에요, 이 초등학교 들어가고 중학교 들어가 기도하면서 막 울면서 기도하는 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한마디만 기도한다고 해도 하나님이 감동 안 하시겠어요?
그 인생 자체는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왜냐니까 우리 일평생 그 뭐 기도하고 사는 우리보다 훨씬 신앙이 좋으니까. 만약에 그게 기도가 된다면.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뭐냐, 하나님 반드시 우리 자녀들이 지금은 벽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그들의 입술을 통해서 그들의 마음으로 이런 기도를 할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이 되게 해달라. 그것이 참 중요한 그런 기도죠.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기도가 뭔가 이렇게 나라에 대한 부분입니다. 나라고 하나님의 뜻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이거 나라가 나라가 임하게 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 하나라 그랬죠. 개념을 알아야 돼요. 이거는 뭐냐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높이고 하는 것 외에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기도 중에서 첫 번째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뭔가니까 너희들은 이렇게 기도하라. 너희 자신을 위해서 가장 소중한 것이 뭐냐? 나라가 속히 오는 것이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 이것이 가장 소중한 것이라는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오전에는 뭐냐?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소중하냐? 그러면서 마태복음, 산상복음 수원 안에서도 세 번 강조해요. 처음에는 기도로 강조하고 먼저 이것을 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너희 그런 보물이 있으면 그것을 뭔가니까 여기 쌓아두지 마라. 하나님의 하나, 하늘나라에 쌓아두라. 이런 식으로 하고 모든 그런 뭡니까? 복음서의 가장 중요한 서두가 뭐냐니까 천국은 혹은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시작해요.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하는 것은 뭐냐? 가야 되는 천국이 아니고 그 대부분 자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뭐냐? 지금 이 땅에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러면은 왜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임하는 것 자체가 중요하냐? 오늘 요거를 설명하면 이거는 뭐냐니까 구원하고 연관되어 있어요. 성경을 해석할 때요, 애매하죠? 애매하면 항상 뭐냐니까 하나님의 목적이 뭐냐? 그걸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의 구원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 나라하고 여기하고 비슷한 게 뭡니까? 교회란 게 있어요. 여러분들 그 참 이렇게 애타는 거는 뭐냐? 주님은 교회를 갖다가 너무 중요시해요. 그래서 자기 몸을 피로 값주고 무엇을, 사, 무엇을 세웠느냐? 교회를 세웠어요. 우리는 교회를 그냥 우리가 예배드리는 그런 수단으로 그런 전락한 것이 오늘날 사람들이에요. 그것도 사탄의 술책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나 이 교회 자체가 왜 중요하냐니까 이거는 한 구약의 한 사건을 생각하면 됩니다. 구약의 한 사건 자체가 죄가 너무나 간영해가 하나님이 드디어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심판을 하시는데 무엇으로 심판을 하나? 물로 심판하는 거예요. 물로 심판할 때 그때 정말 뭡니까? 믿음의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뭐가, 뭐가 있느냐니까 방주가 있어요. 방주. 방주. 이걸 갖다가 아이들 노래 부르면서 뭐라고 부르나? 구원의 방주라 그래요. 맞습니까? 구원의 방주죠. 그러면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데, 심판하시는데 뭔가니까 살릴 사람들은 그 방주 안에 넣어가지고 구원하신다는 그 이야기예요. 요 이해가 됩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이 땅에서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살고 있죠? 살고 우리는 결국 어디, 어디로 가야 되나? 천국에 가야 돼요.
천국에 딱 가야 되는데 이 세상 자체는 하나님의 보좌의, 보좌 자체의 근본적인 개념이 뭐라고요? 공의, 심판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죄지은 인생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을 내렸어야 돼요. 심판을 내렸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구원은 이 사람들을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사람들을 살리는데, 살리는데 어떻게 살리는가 하니까 요, 요것하고 요거 차이점이 뭔가 소속의 차이점이에요. 요거는 천국의 소속이고 요거는 뭡니까? 사탄의 소속한 이 세상의 소속이에요. 이 사람들을 구하는데 이 소속 자체가 이 세상에 있으면서 예배를 드리고 이 세상에 있으면서 하나님 이렇게 해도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구원의 방주를 만드는데 이 사람들을 갖다가 살리기 위해서 구원의 방주처럼 만드는데 그게 뭔가니까 이거는 뭡니까? 이 땅, 이 땅에 임재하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 자체를 갖다가 이 하나님의 백성 안에 백성을 이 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이거는 뭐냐? 하나님의 나라로 끌어들이는 거예요. 소속이 세상 소속에서 뭐로? 하나님의 나라의 소속으로 이렇게 끌어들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자체를 다시 이야기하면 뭐냐니까 교회라고, 교, 교회라고, 교회라고 이꼴은 교회라 이야기할 수 있으면 교회 개념이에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나라의 소속 자체는 어떤 의미인가니까 세상에서 이렇게 결비를 해가 어디로 들어와야 된다? 그 나라에 들어와야 된다 이야기예요. 구원의 방주처럼 구원의 방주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구원의 방주 안에 들어가야 이렇게 안심하고 구원받는다 그 이야기거든요. 그럼 이걸 갖다가 더 깊이 이야기하면 교회를 이야기해요. 교회의 본질적인 의미 중에 하나가, 하나가 뭔가니까 제일 첫 번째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자, 요거예요, 사실은. 두 번째 의미가 예수님의 몸된 교회 개념이에요. 예수님의 몸된 교회라는 것은 어디만큼 철저하게 세상으로부터 격리시키느냐? 구원의 방주 안에 물샐 틈 없이 뭡니까? 막 전혀 물이 안 들어오도록 이래 만드나? 이거는 뭐냐? 포도나무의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것처럼 딱 그 몸 자체에 우리를 교회로 초청한 거예요. 이렇게. 누가 이래 엄습 못하도록? 이 세상과 사탄이 엄습하지 못하도록 딱 이렇게 우리가 만드는 거예요. 이게 본질적인 교회인데 이게 몸된 교회예요. 그럼 이거는 뭐냐니까 방주와 같아요. 세상의 어떤 죄나 사탄의 어떤 권세나 이것 자체가 철저히 이거는 들어오지 못하도록 딱 묶는 것 자체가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고 이거는 교회의 그런 개념이에요. 좀 이해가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건 어떤 개념인가? 방주와 같이 방주는 일시적으로 홍수가 나가지고 일시적인 거란 구원이라 그러면 이거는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는 뭡니까? 우리가 이 세상 밖에서 이 심판을 받아야 될 사람들이 이들로 초청하는 거예요. 몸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도 들어올 수 없도록 이 세상에 어떤 죄도 들어올 수 없도록 만들어가 어디로 이끌어간단 말입니까? 천국으로 이끌어 나가는 것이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전에 잠깐 이야기했지만 뭐냐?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도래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없는 사람은 가야 될 천국도 없다.
사실은 분명한 그 이야기예요. 왜? 성경 전체에서 복음서에서 하는 이야기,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해요. 성경을 읽으면서 이 땅에 도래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못 본다 그러면 가야 될 하나님의 나라도 못 본다는 이야기거든요. 환상에 불과하고 이거는 뭡니까? 이론에 불과한 그런 부분이라는 이야기죠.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뭐냐? 우리 아이들의 기도 속에서, 소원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도래되게 해달라 하는 그 기도 뿐만 아니고 나라만 도래하는 게 아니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할라, 해달라 하는 그 기도가 우리 아이들의 기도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걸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가르친 기도가. 만약에 이 기도 응답이 나타나가 우리 아이들이요, 지금 막 요래 철없이 놀다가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이 아들이 철이 들면서 막 주님 앞에 기도한다 그러면 그 아이들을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겠어요? 어떤 마음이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최고의 기도 자체가 바로 주님, 주님의 기도, 아, 주님 가르친 그런 기도 안에 들어있다는 그 내용이 이런 내용이에요. 이 내용이 이제 그런 내용이거든요. 또 뿐만 아니고 또, 어, 어, 뿐만 아니고 뭡니까? 그 이어지는 것은 뭐냐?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 이야기거든요. 여러분들 아이들을 위해서 뭐야, 이 아이들 먹고 사나 못 먹고 사나 막 걱정 막 태산같이 하잖아요. 걱정하지 말라는 이야기죠. 우리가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거는 아이들이 자라날 때까지 공부시키고 책임질 수 있는 거 딱 책임지고 책임 딱 해주고 그 다음에 아이들로부터 자유로워주세요. 왜냐하면 우리 노년 인생 우리가 살아야죠. 아이들은 우리가 사는 것처럼 그 아이들 인생을 살도록 맡겨줘야 돼요. 누가 더불어? 하나님과 더불어. 그러면 우리 아이들에게 일용할 양식이라는 건, 일용할 양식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 세상에 살면서 먹고 사는 양식이에요. 그러면 뭘 기도해야 되나? 우리 아이들이, 아이들이 먹고 사는 문제는 하나님만 믿으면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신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먹여 살려 주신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우리 아이들에게 뭐냐니까 하나님 내 먹여 살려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도록 가르치라는 이야기입니다. 또 그런 기도가 그들의 기도 속에서 나오게 해달라는 거 이야기입니다. 우리 인생도 뭐냐, 뭐, 그 뭐 완벽하게 못 살면서 무슨 아들 인생까지 걱정합니까? 딱히야 좀 그만이지. 그러는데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하시도록 그렇게 해야 되지. 그러고 우리 인생이나 잘 삽시다. 그래서 우리 제자 요지가 그거예요. 우리 잘 삽시다. 우리 장년, 우리 잘 삽시다. 아들은 떠나보내고 우리 부부가 죽을 때까지 잘 사십시다. 이거 이야기다, 그죠? <laughs> 그거 잘 사는 거. 뭐 쉽게 아무것도 못 해주면서 늙어가면서 아들 걱정하는 거 얼마나 애처롭습니까? 할 줄도 못하면서. 젊을 때처럼 뭡니까? 돈이나 벌을 수 있나? 돈도 못, 못 벌이, 전체 못 벌이잖아. 기도하라, 기도. 그러면 아이들 인생은 누가 책임져주나? 하나님 책임져주는 거예요. 두 번째 뭐냐니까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가장 필요한 게 영적인 양식이에요.
영적인 일용할 양식을 계속 구하도록 여러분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영적인 양식은요, 성경 읽는 것이 아니고 뭡니까? 성경을 순종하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자체가 양식이에요. 이건 어디 나왔습니까? 바로 요한복음 사 장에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나는 양식을 가지고 있다. 그 양식은 바로 무엇이냐? 성경을 읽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성경을 암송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이것이 내 양식이다. 그 자체가 뭐냐? 영적인 양식이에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뭐냐? 우리 아이들의 그런 기도 속에서 정말 일용할 양식을 구하게 해달라. 이걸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고 말씀을 구하는데 성경만 읽고 일하지 말고 이 말씀 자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응하는, 순응하도록 막 몸부림치는 우리 아이들의 기도가 되게 해달라. 여러분들 그걸 기도하는 거예요. 만약 아이들이 그렇게 바뀌면요, 우리보다 백 배 낫습니다. 우리보다 아, 백 배는 나도 한 기분 나쁩니까? 아, 자식들이 더 좋다는, 잘 됐다는 건 좋은 이야기라면서요. 우리 자식들이 그만큼 이게 뭡니까? 이 하나님 편에서 이 사랑을 받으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우리 아이들이 되어진다는 그거 지금 이야기하는 거야. 또 그러신다. 이거 기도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뭘 기도해야 된다고요? 그 일용할 양식하고 그 다음에 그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준, 이건 아주 중요한 기도예요. 이거는 뭔가 이렇게 잡습니다. 구원 방주에 탔죠. 이건 이제 연종을 알겠죠? 아는데 뭐냐니까 구원의 구원 자체는요, 구원의 그런 과정이 있어요. 저번에 구원의 여정 해가지고 한번 강의를 쭉 했죠. 그게 이제 구원 과정이라. 구원 과정 속에서 안 빠져야 되는 게 있어요. 안 빠져야 되는 것 자체가 세 가지가 뭐냐. 하나는 뭐라고요? 칭의. 하나는요, 성화. 하나는요, 영화. 이거 빠져버리면 이거는 뭡니까? 이건 구원 없어요. 그런데 칭의 자체는 뭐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영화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성화 자체는 뭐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행해야 될 부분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행해야 될 부분인데 그거는 뭐냐니까 내 모습 자체가 계속 그리스도처럼 거룩해지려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그걸 성화 과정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키면서 내가 거룩해질라 그러면 왜 됩니까? 분명히 내 속에 있는 더러운 것을 내쫓아야 되죠? 내 속에 있는 더러운 것을 갖다 계속 하나님께 고백하고 그걸 쫓아내버려야 되죠? 이것 자체가 뭐냐? 이, 이 뭐야? 이거는 이제 죄사함을 위한 그런 이 기도예요. 이 무슨 말이겠죠? 회개라 그러고, 안 그러면 죄를 자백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면 죄를 근본적으로 계속 자백하는 우리 아이들이 되어지고 계속 성화에 이르게 해달라. 이 기도가 뭔가니까 이 그 예수님께서 가르친 그런 네 번째 기도예요. 아, 가르친 뭡니까? 네 번째 맞죠?
뭐 자꾸 했던 간에 네 번째 기도입니다. 이거 무슨 말이겠죠? 그럼 이 기도를 갖다가 우리 아이들이 하게 해주고 이렇게 삶을 살게 해달라 이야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그 기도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성이 있는 게 하나가 있어요. 이게 없으면은 그 뭐 기도만 아무리 회개하고 아무리 하나님께 통해도 아무 쓸데가 없어요. 이거는 뭐와 같은 거니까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다. 이게 연결돼가 이거는 뗄래야 뗄 수 없다 그랬죠. 우리의 성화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 있죠. 회개하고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하고 절대로 안 떨어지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다른 사람이 내한테 죄를 지었을 때, 다른 사람이 내한테 허물이 있을 때 그것을 용서해 줘야 된다는 그 이야기. 다른 사람이 내한테 잘못했을 때 용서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용서 안 해주신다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주기도문을, 주기도문을 가르치고 난 다음에 그 예수님께서 언급해가 두 구절을 다시 설명해요. 그 두 구절 자체가 뭐냐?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 용서, 아, 아, 아닙니다. 잘못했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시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겠죠? 그래서 하나님으로 또 용서받는 비결, 내가 성화되는 비결은 뭔가니까 두 개가 같이 가야 돼요. 한 가지는 뭐냐? 끊임없이 말씀을 통해서 내 죄를 자복하고 내가 옛날 내 습성을 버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버려가려고 하면은 하나님의 용서가 있어야 되는데, 용서가 있어야 되는데 그 용서가 임하려고 그러면 뭐 되는가? 내한테 잘못한 사람들이 있죠. 그 잘못한 것 자체를 용서하지 못하면 뭐라고요? 너도 결코 용서받지 못한다 하는 그거를 이야기합니다. 이 용서에 대해서는 또 예수님이 또 이야기하고 칠 장에 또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고 너희가 헤아림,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는다. 이 비결이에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요 계속 버려야 될 게, 우리 자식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게 뭐냐? 남 지적하고 남 비판하고 이런 거 있죠. 이건 엄히 다스려야 되고 뭐 이렇게 해야 되고 이걸 안 하도록 막 기도해야 돼요. 그걸 안 해야, 그것이 그쳐져야 성화가 돼요. 그것이 안 그쳐지면 성화가 안 돼요. 아는 거는 많고 딴 거는 많은데 성화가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건 뭐냐? 끊임없이 내 자를, 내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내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이 기도가 우리 아이들의 기도 속에 나타나게 되라. 그 기도하면서 동시에 뭘 기도해야 되느냐? 만약에 살아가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잘못했거나 또한 우리 아이들에게 죄 지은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 아이들도 그 죄를 용서하게 해달라. 이걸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요즘 뭡니까? 젊은, 요즘 말고 조금 한 몇 년 전에 젊은 우리 뭡니까? 그 이 부모들이 하는 거는 뭐냐니까 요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요거를 갖다가 우리 아이들한테 안 가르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유치원에 가 아들 한 칸 맞아 뭐 뭐냐니까 니 맞았나? 몇 대 폈냐? 요걸 안 하는 겁니다. 복수하게 만들고 패게 만들고 있죠. 맞고 오지 마라 하니까 또 패뿌라니까 이런 거 있죠.
이거는 뭔가니까 그 반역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반역하느냐? 하나님께 반역하는 거예요. 아들 그렇게 가르치면 안 돼요. 아들 그렇게 가르치면 안 되고 가장 잘 사는 게 뭐냐? 손해보는 듯 사는 게 가장 잘 사는 거고 그게 성경적인 방법이에요. 성경적인 방법이에요. 성경에 분명히 가르치는 것은 뭐냐? 악한 자를 대적하라, 대적하지 말라? 악한 자는 대적하지 말라는 이야기요. 저도 목사가 돼가 특히 제 성씨가 뭡니까? 그 유명한 최씨 아닙니까? 최씨다 보니까 이게 뭡니까? 대로 받으면 반드시 최씨는 어떻게 푸느냐? 대로 받으면 뭐로 갚아야 됩니까? 우리 최영자는 이게 너무 잘합니다. 막 이렇게 이제 공식입니다. 대로 받으면 뭐라고요? 말로. <laughs> 누가 가르쳐줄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가만 보니까 우리 최재스는 좀 이 같은 최씨인데 별종인 것 같아요. 말로 안 갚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있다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뭡니까? 이거 잡는데 억수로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거 잡아야 돼요. 이거는 안 돼요. 우리의 본성은 다스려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서 하는 이야기는 뭐냐니까 내를 갖다가 하나님, 내가 자신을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려고 그러면 니한테 잘못한 사람의 그 부분을 용서해 주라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그것뿐만 아니고 너희는 이 땅에 악한 자를 만나는데 그 악한 자는 대적하지 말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속으로 대적하지 말고 실제로 대적하지 말란 말입니다. 어느 만큼 대적하지 말느냐? 차라리 그 악한 자가 네 오른쪽 팔을 치면은 왼쪽 팔 다타를 맞아주라 이 이야기거든요. 그만큼 대적하지 말라는 이야기죠. 네 보고 만약에 뭐냐 겉옷을 달라면 속옷까지 줘버리고 머리를 가고 자면 뭐라고요? 십리까지 그냥 가주라. 이것 자체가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요, 이 성경의 가르침 이런 부분 자체를요, 이상하게 어디서 얘기 들었는지 어떤 성경을 봤는지 이걸 안 하려고 해요. 그건 안 하려고 하는 거는 크게 잘못이고 자녀들에게 이렇게 안 하는 모습을 보인 거는요, 큰 문제예요. 큰 문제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라 하는 것 자체가 이 성경의 가르침이다. 이제 마지막, 마지막 자체가 뭐냐니까, 마지막 자체는 어떤 부분인가? 사탄의 부분이에요. 이 사탄의 부분인데, 우리 아이들에게 이것을 인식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도 참 인식이 잘 안 되지만 이 사탄도 잘 인식이 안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사탄은 항상 이십사 시간 우리들을 미혹하고 이십사 시간 우리에게 속이고 이십사 시간 뭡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간질하려고 하는 그 실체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뭘 기도하는가? 이 사탄의 유혹으로부터 나를 보호해달라고 기도하, 기도하는 우리 아이들이 되게 해달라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그거하고 연결되는 게 뭐냐? 악에서, 악에서 구해주시옵소서 하는 그 기도는 어떤 기도인가니까 이 이야기예요.
어떤 성경에는 악에서가 아니고 악한 사람들로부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걸 묵상하면서 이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큰 사건이 일어난 그 큰 사건 자체의 주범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옛날에 그 뭡니까? 대구 지하철 사건이 있죠. 아직 생생한데 아무것도 모르고 이래가지고 지하철 탄 거예요. 이 세상에 뭡니까? 억수로 악심을 푼 사람이 이 드럼통 가지고 이 뭡니까? 불을 질러 푼 거예요. 그 대구의 그 뭡니까? 그 사건 자체는 뭐냐? 사람이에요, 사람. 뿐만 아니고 큰 사건, 큰 사건이 일어나는 그 부분에 보면 대부분 사람이에요. 대부분 사람이거든요. 그 약한 사람이에요. 이것이 어떻게 터질지, 저것이 어떻게 터질지, 심지어는 뭐냐니까 그런 일들이 벌어진 속에서 참 가슴 아픈 거는 뭐냐? 마지막 문자를 받았고 그 부모한테 뭐 사랑한다는 말 전하고 뭐 이런 거죠. 뭐 슬픈 사연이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 거니까 우리의 자녀들은 이 악한 사람으로부터 하나님 보호해 주십시오. 이야기는. 우리 자녀들은 일평생 살면서 악한 그런 자들로부터 또 이 세상에 일어나는 악한 그런 일들로부터 우리 아이들을 지켜달라 이야기입니다. 뿐만 아니고 그런 기도를 할 수 있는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 이야기입니다. 우리는요, 인식을 못하지만 이건 인식을 해야 돼요. 이 천사라는 존재가 있는데 천사라는 존재는 우리를 보호하는데 보호하는데 이렇게 사용돼요. 어떤 사건 사건을 통해서. 그런데 처음에는 막 유행이 이걸 갖다 피했다 피했다 생각했는데 그게 너무 자주 일어나니까 이제 철들고 생각해보면 뭐냐니까 하나님께서 그 순간순간 내가 분명히 그 일을 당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천사가 막았구나. 하나님의 천사가 막았구나 이거거든요. 제가 너무 신기한 일들은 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데 한 번은 뭐냐니까 울산에 그 뭡니까 그 현대조선 있죠. 거기서 옛날에는 도로망이 별로 안 좋았어요. 한 번은 이제 해운대 길로 온다고 해가지고 그 화학공단 글로 온다고 하셨습니다. 와가지고 사람이 느낌이 있다, 그죠? 차를 이렇게 탁 몰고 왔는데 이래 몰고 밟고 빨리 이제 가는 거예요. 가는데 갑자기 택시가 하나 딱 오더만은 제 차 앞에서 유턴을 해버리는 거예요. 뭐가 쉬있는지. 그래서 그 순간에 제가 뭘 느끼는 거냐. 아, 이거는 피할 수 없다. 요거는 못 피한다. 요거는 사고다 해가지고 이거는 뭡니까? 탁 초연하게 이렇게 팍 주님 이러면 탁 했습니다. 너무 신기한 거는 돌리고 이 사람이 택시 운전사인데 저를 못 봤는가 봐요. 못 봤는데 이 사람이 기절할 정도로 놀랬던 거예요. 안 받쳤어. 나도 너무나 막 사람이 탁 끼치면서 안 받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히 이거는 못 피한다. 이거는 반드시 이제 충돌한다. 이래 생각했는데 탁 이래 뭡니까? 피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미스터리가 돼가, 아, 이거는 분명히, 분명히 이거는 이론적으로 받쳐야 되는데 이게 이 무시 이런 나 해가 부산에 올 때까지 멍해가지고 이런 거예요. 시간이 지나고 철이 탁 지나니까 참 그 어떤 깨달음이 나기는, 야, 이 미련한 목사야, 내가 한 번도 본 니를 살려줬나?
한반도 일을 갖다 지켜주는 이렇게 딱 생각이 드니까 막 줄줄이 줄줄이 있다 아닙니까? 막 그런 뭐 사건 사건들 있죠. 아, 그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주님, 내가 계산해 보니까 몇 번도 죽으려고 하면 죽었네요. 몇 번도 죽으려고 하면 죽었는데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나를 천사를 통해서 나를 보여주셨군요. 이게 그 마지막 기도예요. 여러분들, 아, 막 이런 사건 일어나고 이런 것이 티비에 나오면 너무 일 같죠? 자기가 당하면 전부 다 깜짝 놀래요. 왜 이것이 내 일이냐 이렇게 놀래거든요. 우리가 이때까지 편안하게 살아온 건 뭐냐? 하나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나도 모르는 가운데 정말 이 밤을, 밤을 새고 기도하고 눈물로 기도하는 그 사람들의 기도를 통해서 나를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잘하기는 잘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목사는 직업이니까 안 해도 돼요. 목사는 그거 안 하면 그 맞아 죽죠, 하나님 앞에. 그러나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정말 이 평신도들이 있으면 밥도 한 끼 사주고 맛있는 거 있으면 좀 나눠 먹고 그러세요. 챙겨주는 대답을 해야지. 그래. <laughs> 근데 그거 자체가 뭐냐니까 바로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우리 아이들이 이제는 스스로 기도해야 돼요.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뭔가니까 이 기도해야 되고 모든 악한 거로부터 하나님 나를 지켜 이렇게 기도해야 그런 기도의 사람으로 만들게 되면 아이들 걱정 안 해도 돼요. 왜냐니까 아이들은 누가 책임지신다고요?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이 구원의 그런 방주 안에 우리 아이들을 오게 하셔가지고 이 세상 어떤 권세도 침, 이 침투하지 못하는 그 이렇게 보호를 해주시고 우리를 어디에 인도한다고요? 천국으로 인도해 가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된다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간략하게 주님 가르친 기도를 요약하다 보면 이걸 갖다 딱 생각만 해보면 뭐냐? 이것 외에 얼마나 더 기도가 필요하냐? 완벽에 완벽한 그런 기도예요. 우리 자신을 위해서나 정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이 묵상을 해보면 이것 외에 더 이상 어떤 기도가 필요하냐 하는 그 부분이거든요. 왜? 하나님 공경하죠. 경외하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막 아파하죠. 그것만 한 가지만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일평생 보호해 주신 거거든요. 그런데 그 기도하는 그 내용, 내용 자체가 얼마나 적합한 그런 기도냐. 이것이 주님 가르치는 기도예요. 그래서 이제는 뭐냐니까 오늘부터 예배 마치고 막 이렇게 외우는 이 주기도문 할 겁니다. 그런데 주일날 우리 찬양으로 막 하는 그 기도는 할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안 하는 대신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의 기도 안에 주님 가르친 기도의 내용이 있어야 합니다.
끊임없이 묵상하면서 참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내 자신을 위해서, 또 뿐만 아니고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것 자체가 아주 소중한 기도다. 왜? 주님이 직접 가르쳐 주셨고 주님이 이렇게 명령하라 하신 기도이기 때문에 안 한다면 오히려 이거는 큰 문제다. 왜? 불순종하는 거니까. 불순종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기도가 우리 모든 그런 성도들의 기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